어, 앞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은 어, 문학의 특성과 구성 요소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앞에도 우리가 많이 언급드렸던 그런 내용을 이제 우리가 정리하는 어, 그런 차원이기도 합니다. 어, 그래서 문학의 특성은 어, 문학은 인간의 삶을 기반에 둔다. 우리가 앞에서 명언이라든지 개념 이해에서도 많이 언급을 했지만 가장 기본이 이제 인간 삶이 이제 기반이 되어야 된다라는 어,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삶의 이제 본질적 것에 초점을 맞추고 또 표현의 매체로서 언어를 사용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우리가 언어를 사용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어, 우리가 대개 어, 이제 언어는 음성 언어와 이제 문자 언어를 우리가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앞에 우리가 개념 정의에서도 얘기를 했다시피 이제 주로 우리가 문자로 기록되어진 것, 이제 그런 것들을 우리가 그 문학이라고 이제 얘기를 했지만, 이 음성 언어도 우리가 이제 구전되어 오는 것들, 이제 그런 것들도 이제 다 포함을 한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어, 문학은 인간 삶에 이제 어, 기반을 두고 또 인간 삶의 어떤 본질적인 것에 초점을 맞추고 또 표현 매체는 이제 언어를 사용한다라는 것, 그것이 문학의 우리가 특성을 간추려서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